안녕하세요. 아리아다육입니다. 오늘은 마디바를 분갈이를 해볼게요. 전에 있던 대형 마디바가 물러서 가버렸어요. 그래서 새로운 애기로 드렸어요. 아이고, 잘 안 빠지네. 뭔지, 어우, 흙이 이쁘죠? 프릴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프릴이 많이 생긴 게 많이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나오거든요. 손으로 막 집어 뜯어. 흙이 하나 됐네. 자, 흙을 좀 버리고요. 예전에는 마디바가 가격이 거했어요. 지금 국민이 됐죠? 먼지. 이쁘다. 화분은 전에 키우던 마디바가 갔던 그 화분을 쓸 거예요. 흙을 넣고 뿌리를 안 쳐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전에 키우던 마디바가 물을 주고는 물을 잘 털어준다고 했는데도 물이 제대로 안 털렸었나 봐요. 세상에, 들인 지 얼마 되지도 않았었는데 그냥 훅 가버렸네.
좀 눌러주고 가운데로 왔나? 아, 흔들렸어. 마감은 소리마사로 합니다. 똑바로 됐나? 여기다가 좀 더 치다가 넣어주고, 분갈이 참 쉽죠? 벌써 이렇게 마디바 분갈이를 다 했어요. 그리고 하나를 더 할 건데, 마디바 여기 내려놓고, 잠깐만요. 선물받은 선인장을 분갈이를 해볼게요. 오, 이거, 오! 꽃이 너무 이쁘네요. 이뻐. 흙은 그냥 똑같은 흙으로 할게요. 꽃이 너무 이쁘다. 역시 선인장은 꽃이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디바와, 아이고 안 보인다. 얘를 이쪽에다 놔야겠다. 마디바와 선인장을 분갈이 해봤어요. 안녕히 계세요.